전북 지역 코로나19 주간 확진자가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방역당국은 유행이 다시 시작되는 것으로 보고 실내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을 꼭 지켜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서윤덕 기자입니다.
지난주 전북지역 코로나19 확진자는 1,700여 명입니다. 한 주 전보다 400명 늘었습니다. 지난 3월부터 14주 동안 계속된 확진자 감소세가 증가세로 돌아선 겁니다. 하루 단위로 봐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확진자 한 명이 몇 명을 감염시킬 수 있는지 나타내는 감염 재생산 지수가 닷새 연속 1을 넘었습니다. 유행 지속 경향이 이어진다는 뜻입니다. 방역당국은 현재 상황을 재유행 초입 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최저점을 지나서 다시 증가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상당히 가파르게 증가할 수 있는
여름 휴가철 이동량이 늘면 확산 속도가 빨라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백신 접종 뒤 시간이 흘러 돌파 감염이나 재감염 우려도 큽니다. 하지만 방역당국은 민간병원 검사 치료 체계 등이 자리를 잡아 재유행하더라도 염려할 정도는 아니라면서 영업시간이나 모임 인원을 제한할 가능성은 작다고 밝혔습니다.
2급으로 조정을 했기 때문에요. 2급으로 놓고서 기관들의 시간이라든지 인원 제한은 옳지가 않습니다.
다만 방역수칙을 얼마나 잘 지키는지에 따라 재유행 규모가 정해진다며 환기를 자주 하고 실내에선 마스크를 꼭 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KBS News 서윤덕입니다.